오늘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할 텐데요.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은 어디에 계세요? <laughs> 오늘 우리가 말씀을 상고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몸이 어디에 있는지 점검해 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몸이 예배의 자리, 교회에 우리가 있는데요. 만약 집에 가스불을 껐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면 우리의 마음은 지금 얼른 집에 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 로마서 12장에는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몸이 온전히 드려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아들이 제가 여기 시민의 교회에 올 때 100일이 채 되지 않았을 때 시민의 교회에 오게 되었는데요. 벌써 참 시간이 많이 흐른 것 같습니다. 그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제가 그 아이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지는 못했는데요. 항상 이제 뱃속에 있을 때 손을 대고 해주는 것이 태명이 당시 샬롬이었습니다. 그래서 손을 얹고 샬롬아 잘 있니? <laughs> 이렇게 <laughs> 꼭 붙어 있니? 이렇게 했던 그래서 항상 그 말만 했던 것 같습니다. 잘 있니? <laughs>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했던 이유는요, 뱃속에서 무탈하게 거기에 잘 붙어 있기를 원하는 마음이 가장 컸었던 것 같습니다. 태아는요, 엄마 뱃속에 딱 붙어 있어야지만 가장 안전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상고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의 자신의 신앙이 안전한지 한번 점검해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에스겔 15장을 읽었는데요. 에스겔 15장은 포도나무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요, 여러 가지 사물을 비유하여서 나타내곤 하는데요. 그 가운데 이사야 5장과 예레미야 2장과 호세아 10장 그리고 요한복음 15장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포도나무 혹은 포도나무 가지, 그리고 우리 주님을 농부로 이렇게 비유하곤 합니다. 그래서 몇 구절 읽어봤으면 좋겠네요. 이사야 5장 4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포도를 위하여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들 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사야 5장에서는요, 좋은 포도가 맺기를 기다렸는데 들포도를 맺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들포도는 야생에서 자라는 포도나무의 열매를 말합니다. 이게 신맛이 강하거나 좀 맛이 굉장히 좋지 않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들포도로 번역된 단어의 뜻은요, 무가치한 것과 악취를 바란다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포도를 먹기 위해서 포도를 키웠는데 이렇게 맛이 없다라는 것은, 들포도가 되었다라는 것은요, 쓸모가 없어졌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예레미야 2장 말씀 봤으면 좋겠는데요. 2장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예레미야 2장에서는 귀한, 아주 귀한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합니다. 계속해서 부정적인 의미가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호세아 10장 말씀을 볼 건데요. 10장 1절 2절 말씀인데요. 2절 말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아멘. 호세아서에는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고요, 땅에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제단과 주상은 우상 숭배, 우상을 지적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열매가 많을수록 우상을 많이 섬긴다는 그러한 뜻이 되고요. 분명히 2절에서는 이스라엘이 두 마음을 품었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예레미야, 호세아 모두 이스라엘을 훈계하는 내용이고요. 또한 심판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스겔 15장 역시 훈계와 심판에 대해 하시는 말씀인데 포도나무를 비유로 이렇게 말씀을 하죠. 포도나무를 심는 것은요, 좋은 열매를 따먹기 위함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는요, 가치가 아예 없어서 땔감밖에 쓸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매 없는 지금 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열매 없음을 지적하시고 결국 그 결과로 불살라 버리실 것이라는 강력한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포도나무는요, 포도 넝쿨이죠. 이스라엘에서 귀한 나무들 중에 귀한 나무는 백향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백향목은 대부분 레바논의 백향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백향목은 삼나무라고도 하고요. 길이는 곧고 높아서 약 40m까지 자라는 그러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크고 곧은 백향목은 재질이 뛰어나고 내구성이 강해서요, 성경에서는 이제 백향목을 다윗 궁정을 만들 때, 그리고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 주된 나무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 재료로서는요, 백향목이 가장 귀한 나무였습니다. 포도나무는요, 포도넝쿨은 좋은, 맛있는, 맛이 좋은 포도를 먹기 위해서 기르는 것이죠. 건축 재료로는 전혀 사용 가치가 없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죠. 제가 읽습니다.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포도나무와 그 가지 가지고로는 어떠한 가구를 만들 수가 없었고요. 어떤 것을 걸어둘 못과 말뚝같이 그렇게 힘이 있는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이 포도나무는요, 열매를 맺는 것 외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열매를 맺는 것도 들포도와 같이 썩은 포도, 신포도가 아니라 아주 튼실하고 맛이 좋은 포도를 먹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4절, 5절 말씀을 또 이어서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4절과 5절에서는요, 이게 어떠한 손상도 입지 않은 포도나무도, 그러니까 손상이 안 된 포도나무도 이제 가구로는 쓸 것이 없고 땔감으로 쓰이는데, 지금 상황 이미 불에 타버린 나무 가지는 더더욱 쓸모가 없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에 탄 가지와 같은 이스라엘이 정말로 쓸모없는 존재로 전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열매 외에는 가치가 없는데 불에 탄 가지는 더더욱 가치가 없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의 내용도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숲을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렇게 할지라. 그러니까 포도나무를 비유로 향하여서 포도나무를 불에 던짐 같이 이스라엘을 주민들도 그같이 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열매 맺지 않는 포도나무가 땔감이 되는 것처럼 열매 맺지 않고 하나님과의 계약을 저버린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역시 심판을 강하게 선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원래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했던, 관심 가운데 자랐던 민족이었는데 그 자녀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고 하나님의 근심이 되었을 때 그들을 불에 던져 넣는, 엄중하게 심판하실 것임을 경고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에스겔 15장 본문에서 한 가지 좀 의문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그것은 포도나무가 서 있는 위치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본문을 살펴보면요, 포도나무가 있는 지금 그 장소를 6절에 보면요, 숲풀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숲풀, 숲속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자라기에 적절한 토양이 있는 포도원에 있는 포도나무가 아니라 숲속에, 숲풀에 흩어져 있는 아무렇게나 자라서 다른 넝쿨들과 막 이렇게 뒤섞여 살아가는 마치 들포도처럼 그렇게 서 있는 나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토양 베이스가 이러한데 거기서 포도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열매를 맺는다고 해도 숲풀 속에서 맺는 열매는 이제 극히 무가치한 들포도의 열매를 맺을 가능성이 큰 것이죠.
이런 포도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농부의 세심한 손길에서 다듬어지고 가꾸어져야 되고요, 또 풍성한 양분을 공급받으며 또 그 포도나무 넝쿨에 다른 것들이 침범하지 않도록 울타리가 쳐지고 보호된 포도원에서 자란 포도나무가 맛있는 포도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만큼요, 어찌 보면 이 토양의 베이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유로 예레미야 17장에서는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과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 사람의 차이를요, 어디에 심겨진 것인지에 대해서 비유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레미야 17장 5절 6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여호와께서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그들이 속한 땅이 광야와 같은 건건한 땅, 아주 마른 땅, 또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근데 8절에 보면요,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8절에 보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그러니까 그러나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이렇게 비유로 말씀을 합니다. 이 나무가 물가에 심겨졌기 때문에요, 물에 그 양분을 입고 더위가 와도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잎이 청청해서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을 말씀을 합니다. 어디에 있는 자입니까? 여호와께 속한 자가 이러한 은혜를 받을 것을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떠난 자는요, 척박한 땅에서 사람이 살지 않고 아주 마른 땅에 살 것을 말씀하고요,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 의지하는 자는요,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포도나무는요, 이러한 좋은 땅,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러한 땅의 바탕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좋은 땅, 포도원에 속해야 하고요. 또한 가지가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위 하나님께 정말로 딱 붙어 있어서 어떠한 열매를 맺냐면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이요, 삼위 하나님께 붙어서 정말 우리를 통하여서 성령의 좋은 열매들이 많이 맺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에스겔로 좀 돌아와서요, 8절 말씀은요, 불에 탄 그 포도나무와 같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을 행하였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의 말씀이 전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전해졌을 때 그것을 받는 사람의 대답이 또한 있어야겠잖아요. 이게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선포가 되었으면은 그것을 받은 사람이 어떠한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호와의 이런 심판에 대한 말에 대한 이스라엘의 대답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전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녀들이 너무나 속을 너무 썩여서 확 그냥 호적에서 파버린다 라고 이렇게 말한다면요, 그것이 진심으로 동사무소에 가서 우리 좀 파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법적으로 실제로 호적에서 지울 수도 없습니다. 이게 화가 너무 많이 나서 한 것이지만 진심은요, 그래도 이 자녀가 내 자녀이기 때문에 속을 너무 썩여도 어떻게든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에스겔 15장은요, 심판의 선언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지만 성경 전체에서요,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회복의 길을 예비해 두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시편 80편이요, 이 포도나무가 불에 탄 것과 같은 이스라엘의 상황을 잘 보여주는 시편인 것 같아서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시편 80편인데요, 14절부터 좀 보려고 합니다.
14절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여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하늘에서 이 포도나무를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상황이 포도나무가 불타고 베임을 당하여서 이렇게 멸망 가운데 있음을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어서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 포도나무를 향한 기도가 이거죠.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타서 소망이 없는 포도나무 가운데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마지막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우리를 소생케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얻겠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불에 타버린 그 포도 가지와 같은 그들이 여호와를 나아가서 소생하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때 주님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춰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인 겁니다. 그러니까 불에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고 했을 때 그 불에 탄 가지와 같은 이스라엘의 대답은요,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광채를 비춰 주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옵소서라는 대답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에 탄 가지는 무가치하여서요, 불에 땔감밖에 쓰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본심은 어떻게든 이들이 돌이키길 원하는 마음입니다. 불에 탄 가지는요, 생명이 없습니다. 그 가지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은 단 한 분이시죠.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라는 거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 시에 흙으로 만드시고 그 흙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을 때 사람이 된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숨결이 있을 때 진정 그 마른 그 불에 탄 가지가에도 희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모난 마음과 때로는 우리의 두 마음을 품었던 우리 마음을 돌이켜 주시고, 주님, 우리를 향하여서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19절 말씀이 오늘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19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그 광채를 우리에게 비춰달라는 것, 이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고요, 우리가 해야 될 기도 제목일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 교회적으로요, 여러 가지 여름 사역과 또 새생명 축제와 탄자니아 선교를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바라옵고 기도하옵기는요, 그 사역 가운데서 그 사역을 통하여서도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그 영혼을 돌이켜 주시고 복음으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 그 모든 또한 사역 가운데, 그 여름 사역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가운데 주님의 광채를 좀 비춰 주셔서 주님의 구원을 우리 아이들이, 다음 세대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마치 불에 타서 소망이 없는 것 같지만, 아무런 가치가 없지만 주님이 그 가운데 생기를 넣으시면, 주님이 임재하셔서 하시면 희망을 얻고 다시금 소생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주님, 하나님 얼굴에 광채를 비추셔서 구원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와 우리 사역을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